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은 국산 럭셔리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디자인 부분에서는 극찬 중인 제네시스 GV80 쿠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제네시스 GV80 쿠페 컨셉트카가 공개가 되었죠. 컨셉트카라서 별 기대를 안 하실 수도 있지만 요즘은 양산차가 컨셉트카랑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걸 보면 GV80 쿠페는 그냥 바로 양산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을 정도로 양산형 디자인에 가까워 보입니다. 전면부는 기존 지비팔십과 유사하지만 범퍼의 형상이 스포티하게 바뀌어서 상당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GV80 스포츠 패키지가 있었다면 전면부는 딱 이렇게 생겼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컨셉트카를 보면 휠 하우스가 꽉 차 보이는데 컨셉트카다 보니 과한 사이즈의 휠을 사용하여 휠 하우스를 꽉 채운 걸로 보입니다. 이미지 속 차량은 이십삼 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실제 양산 모델은 이십이 인치 휠이 최대 사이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쿠페형 모델은 측면view에서 가장 빛이 나는 차량이죠. 측면을 보시면 트렁크 라인이 떨어지는 부분이 상당히 이쁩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 하면 생각나는 게 보통 비엠더블유의 엑스식스나 벤츠의 지엘이 쿠페 등 수입 고급 브랜드의 전유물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드디어 국산차에서도 정말 멋있는 쿠페형 차량을 판매하는 날이 오는군요. 그리고 후면부를 보면 테일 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 기존 지팔십 느낌의 테일 램프 대신 지구공에서 선보인 두 줄이 끝까지 이어지는 테일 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일단 디자인상으로는 군더더기 없이 쭉 일자로 이어져 있어서 지구공보다 더 완성도가 높아 보이네요. 그리고 트렁크 형상이 스포일러를 장착한 것처럼 디자인되어 있고 보조 제동등이 트렁크 끝단부에 장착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컬러는 제네시스에서 마그마라고 네이밍을 한 오렌지 컬러입니다. 스포티한 디자인이다 보니 화려한 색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는 흰색, 검은색 같은 무채색 계열이 판매량이 높겠지만 개성있게 타고 싶다면 마그마 컬러도 나쁘지 않네요. 물론 특이한 색상이다 보니 감가는 심하겠죠? 실내 디자인은 기존 지비팔십과 유사한 디자인입니다. 인터페이스는 약간 변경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만 스티어링 휠은 지비칠십 스포츠 패키지에 들어간 스티어링 휠과 유사해 보이네요. 그리고 시트가 컨셉트카라 버킷 시트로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 외에는 기존 모델과 유사해 보이네요. 그리고 사진 속 시트 구성은 네 명만 탈 수 있게 디자인되었네요. 실제로 양산차에서도 이 열에 두 명만 탈 수 있게 나올지는 지켜봐야겠네요. powertrain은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만 적용된다는 루머와 지구공에서 선보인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적용된다는 루머가 있는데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나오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풀옵션 모델 가격이 일억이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국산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도 정말 이제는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 가격을 따라잡았네요. 출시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중으로 출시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죠? 과연 제네시스 GV80 쿠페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여기까지 제네시스 GV80 쿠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제네시스 GV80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